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세팅은 바로 트랑 3셋 독넥인데요. 정확히는 해골도 소환하는 조독넥입니다. 전체적인 세팅을 확인하기 전에 일단 트랑 3셋의 특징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트랑 3셋은 보통 트랑을 장갑, 벨트, 방패를 사용하는 걸 의미하는데 이렇게 3셋을 같이 사용하면 방패의 독각 마이너스 25%라는 옵션이 추가됩니다. 이 독각 마이너스 25% 위력이 어느 정도냐면 그 비싸다는 6포노 이손 매직 방패를 사용하는 것과 데미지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독각 수치는 오히려 트랑 3셋이 더 높기 때문에 파괴참을 이용해 독면역 몬스터를 잡을 때는 트랑 3셋이 성능이 좋은 경우도 있어요. 물론 이건 상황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6포노 이솥 매직 방패에는 저항감소 같은 스킬이 추가로 붙을 수 있어서 스킬 포인트를 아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하죠. 하지만 가격을 생각한다면 트랑 3셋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랑 방패에 파래와 포레가 높게 붙어있고 3세트 효과로 벨트의 냉기 저항도 사실 붙기 때문에 독넥의 골칫거리 중 하나인 레지도 조금은 해결할 수 있어요. 아무튼 정리를 하자면 이 트랑 3셋은 독넥을 가장 가성비 좋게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고 완전 하이엔드 세팅과 비교해도 성능이 크게 밀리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팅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무기는 데스웹입니다. 독넥 최고의 무기죠. 독각주얼을 박으면 독각을 최대 55까지 챙길 수 있는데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그 좋다는 사신소서의 무공도 양손 무기로 55락각을 챙기는 게 한계예요. 물론 무공엔 선고오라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독넥도 저항 감소가 있으니까 쌤쌤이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 외에도 적 처치 시 생명력과 마나가 붙어있어서 사냥할 때 안정감이 대폭 상승합니다. 혹시나 데스웹이 너무 비싸서 최대한 가성비 좋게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1스킬에 독각이 높게 붙어있는 매물을 추천드려요. 이 스킬이 가격은 훨씬 비싼데 실제 효율은 막 체감될 정도는 아니거든요. 독각이 가장 중요합니다. 방패는 트랑올 방패고요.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독각 주얼을 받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트 효과로 총 30 독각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것도 정말 높은 수치죠. 독넥 최종 세팅에서 쌍패 모너크의 독각 주얼 4개를 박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해도 트랑올 방패를 사용하는 것보다 독각은 낮아요. 그리고 화염저항과 독저항을 꽤 많이 올려줘서 레지 챙기기가 빡센 독넥 입장에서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 막기 확률 30% 증가 옵션이 있는데 이와 관련해선 스탯 설명할 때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구는 이네크 20패케 티아라고요. 독각 주얼 2개를 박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3독뷰 20패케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해골도 소환하는 조독넥을 할 거라 소환 스킬을 올릴 수 있는 이네크를 선택했습니다. 목걸이는 이네크 15패케 크래프트 목걸이입니다. 목걸이에서 15패케를 챙겨야 총 75패케 10프레임 시전 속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15패케 이상은 필수예요. 그리고 트랑 3셋에 존재하지 않는 라레가 잘 붙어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갑옷은 수수입니다. 독넥은 독을 뿌리고 몬스터가 죽기 전에 바로 다른 지역으로 텔레포트해서 또 다시 독을 뿌리는 식으로 사냥을 해야 빠른 파밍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수의 텔포는 필수입니다. 장갑은 트랑장입니다. 트랑 3셋을 사용하지 않는 독넥도 트랑장은 꼭 착용해야 합니다. 패케도 패케지만 독기술 피해가 무려 25%나 달려있거든요. 그리고 저주를 2스킬 올려줘서 저항감소 스킬 레벨도 올릴 수 있습니다. 조폭네크와 달리 독넥은 트랑장이 필수예요. 벨트는 트랑올 벨트입니다. 솔직히 나머지 트랑올 부위에 비해서 중요성이 떨어져요. 다만 그렇다고 트랑올 갑옷을 착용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트랑올 투구도 옵션이 정말 별로이기 때문에 그나마 체력과 마나를 올려주면서 3세트 효과로 냉기 저항까지 챙길 수 있는 트랑 벨트가 가장 무난한 선택이라 생각해요.
다만 트랑올 벨트를 사용하면 수앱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75페케를 맞추려면 쌍 페케링이 강제됩니다. 반지 한쪽은 크래프트 페케링입니다. 라레와 파레가 잘 붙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다른 한쪽은 레어 페케링입니다. 올레지랑 생명력이 잘 붙어서 사용하고 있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저항이 잘 붙은 쌍 페케링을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츠는 Scarab Shell입니다. 기존에도 캐스터 계열 캐릭은 무난하게 사용 가능한 부츠였지만 파괴참이 등장한 이후엔 독넥 입장에서 가장 파괴참 페널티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 같은 경우 페이스는 Scarab Shell로만 챙겼어요. 사냥용 페이스는 이 정도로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걱정되시는 분들은 56페이트 정도 맞추셔도 되겠습니다. 수압은 콜트와 영혼이고요. 부적은 일단 독파괴참을 넣긴 했는데 만약 카생만 파밍하실 거면 빼셔도 됩니다. 카생에는 독 면역 몬스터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전에 직득했던 독과뼈 피참, 매찬을 위한 기드참, 그리고 올레지와 생명력이 높게 붙은 거대 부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올레 피참은 작은 부적을 많이 사용하지만 그건 너무 비싸서 그냥 거대 부적을 하나 구했습니다. 그 외에는 횃불, 애니참, 그리고 부족한 저항을 보충할 수 있는 부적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파밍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 인벤을 12칸 정도는 비워놨어요. 스탯은 먼저 힘을 아이템 착용지까지 찍어줬고요. 그 다음 민첩을 막기 확률 75%가 될 때까지 찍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의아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원래는 독넥이 막기 확률을 50%까지만 챙기던지 혹은 몰피를 갔거든요. 사실 네크는 막기 속도가 되게 느립니다. 그리고 레거시 시절에는 이게 문제가 됐어요. 스킬을 시전하는 도중에 막기 모션이 발동되면 그 스킬이 캔슬됐거든요. 그래서 몹에게 둘러싸였을 경우 텔레포트도 못하고 계속 느릿느릿하게 막기만 하다가 결국 죽어버리는 사태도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독넥은 최대한 많은 몬스터에게 독을 묻히기 위해 약간 인파이터처럼 싸워야 하니까 더 문제가 됐죠. 하지만 2.4 패치 이후 스킬을 시전하는 도중에 막기 모션이 발동돼도 스킬이 캔슬되지 않도록 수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안정적인 사냥을 하기 위해 막기 확률 75%를 맞췄는데요. 이거는 결국 취향을 타는 부분이라 적절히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 아무튼 민첩에 투자한 이후 남는 포인트는 모두 활력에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항은 독저항을 제외하고 모두 황금 레지를 맞췄는데 독저항은 개인적으로 50만 돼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데스웹과 수술을 합하면 적 처치 시 생명력이 대략 20 정도는 오르기 때문에 독저항이 조금 낮다고 해서 불편한 점은 없더라고요. 페케는 투구 20, 목걸이 15, 장갑 20, 쌍페케링 20 해서 총 75페케, 10프레임 시전 속도를 맞췄습니다. 스킬은 저주에선 저항 감소까지 하나씩 찍어줬는데 보통 저항 감소를 26레벨 맞추고 65각을 챙기는 게 선호되긴 해요. 근데 저는 그 스킬 포인트로 해골에 투자해서 안정적인 사냥을 하는 게 제 성향에 맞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솔방에서는 저항 감소 없이도 맹독 확산 한 방 맞으면 몹들이 거의 다 녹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항 감소는 하나만 찍었습니다. 독과뼈에선 독 관련 스킬을 전부 마스터하고 뼈갑옷을 하나 찍어줬고요. 소환에선 화염골렘을 제외한 스킬을 모두 하나씩 찍은 다음 해골 되살리기를 마스터, 남는 포인트는 전부 해골 숙련에 주었습니다. 여기서 해골 숙련을 마스터하고 남는 포인트를 해골 되살리기에 찍는 방법도 있는데 이러면 리바이브 몬스터들이 강해져서 보스전에 좀 도움이 되긴 해요. 하지만 저는 해골들이 안정적으로 버텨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해골 되살리기를 마스터했습니다. 참고로 골렘 숙련을 마스터하는 것보다 해골들을 소환해서 몸빵을 하는 게 골렘 생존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용병은 액트2 위세오라 준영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다른 오라를 쓰셔도 되는데 저는 용병과 해골 그리고 리바이브 몬스터의 데미지를 높이고 싶어서 위세오라를 쓰고 있습니다.
용병 무기는 에테 극폴장 무공입니다. 무공의 선고오라가 독저항을 깎지는 못하기 때문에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가지실 수 있어요. 이거는 여러가지 측면이 있는데 먼저 선고오라의 방어력 깎기가 생각보다 체감이 크기 때문입니다. 특히 보스전을 할 때 용병과 해골 그리고 리바이브 몬스터의 데미지가 훨씬 잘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독넥은 특히나 보스전이 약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크게 느껴졌습니다. 또 무공은 강타가 40%나 달려있어서 보스전에 더더욱 도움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다인방을 사냥할 때는 간간히 시체 폭발을 써주는 게 사냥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 선고오라가 시체 폭발의 데미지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때는 무공이 정말 좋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무공은 독저항을 깎지는 못하기 때문에 독넥 입장에서 필수는 아닙니다. 가성비 순종을 쓰셔도 되고 취향에 따라 다른 용병 세팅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용병 투구는 참자 기욤입니다. 무공과 기욤을 같이 사용하면 강타가 무려 75%이기 때문에 보스전이 눈에 띄게 빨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안뚜를 사용하는 것보단 기욤이 더 만족스러웠네요. 갑옷은 크래프트 피읍 갑옷입니다. 베스트는 명굴인데 솔직히 명굴이 엄청 체감이 될 정도로 효율이 좋은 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성비 좋게 사용할 수 있고 공속주어를 박아서 용병 공속을 높일 수 있는 크래프트 피읍 갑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세팅 설명은 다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인 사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독넥 사냥 영상까지 모두 확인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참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몬스터들이 죽기도 전에 시크하게 떠나는 모습이 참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냥 성능도 상당히 좋은 편이죠. 독 파괴참을 끼니까 독 면역 몬스터들이 그냥 녹아버립니다. 다만 풀방에서는 독 면역 몬스터 처리가 확실히 힘들다고 느끼긴 했어요. 하지만 카생은 독 면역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풀방 기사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녹즙을 뿌리면서 no look 패스하는 네크가 하고 싶다면 트랑 3셋 독넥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